황혼 육아 이래서 효도지. 손주는 싱글벙글이죠.
맞죠, 맞죠.
네, 저희 어머니가 예술이 제 딸 볼 때요. 정말로 너무나 행복해 하세요. 그러니까 아기 때문에 웃고 그 아기가 재롱을 부리면 저한테 그러거든요. 집 이래서 집안에 아기가 있어야 된다고.
맞아, 맞아.
애 때문에 웃는다.
네.
이러면서 업고 또 아기는 또 거기에 할머니한테 애교를 애교를 막 이렇게 하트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아이가 노래, 그러니까 엄마를 따라서 노래도 많이 불러요. 그리고 또 저한테 배운 이런 춤도 춰주고 할머니한테.
어.
근데 손편지를 써가지고 할머니 사랑해요, 뭐 건강하세요 이렇게 손편지를 써주는 그런 손주를 볼 때 저희 어머니가 너무 행복.
아, 이뻐라.
어, 엔돌핀이 막.
예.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뭐 저보다 더 예뻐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나는 친자식인데 아, 좀 소외, 소외감을 느낀다.
아니, 아니 현주 씨, 아기가 엄마 노래 따라 부른다는데 그거 하니까요?
네.
아리, 아리랑 이거 하는 거예요?
아리랑도 하고 뭐 민요도 하고.
어?
네.
개야,
아, 그래요? 몇 살인데?
개야.
열 살인데요.
열 살인데?
네 살 때부터.
어.
네, 네 살 때부터 엄마랑 함께 무대를
아니 진짜 저희가 잠깐 봤지만 그 어머님 사진 속 표정이 정말
와.
네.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환하세요.
근데 예술이가 네, 춤을 이렇게 덩실덩실 이렇게 출 때마다
너무나 환하게 웃고 계세요.
어, 그래요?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이뻐 이렇게 예뻐는 하시는데 음. 그 정말로 어머니께서 자다가 가끔 꿈을 꾸시면 살려주세요 <laughs> 이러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애가 애긴데도 잠귀가 밝아가지고 할머니 괜찮아?
아.
할머니 괜찮아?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꿈을 꾸셔도 그만큼 챙겨줘서 아휴 나는 예술이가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하시긴 하는데 그런데 어머니의 시간이 너무나 없는 거예요.
음.
저희 딸, 저는 저희는 결혼하고부터 계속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는데 예술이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께서 한 번도 여행을 가보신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는 왜 어머니들 그런 거 하시잖아요. 이만 원, 뭐 삼만 원씩 이렇게 계속 매달 부어가지고 이렇게 한 몇 년 후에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가시겠다고 어머니께서 친구분들이 다 하자 그랬는데 어머니께서 두 달 넣다가 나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음.
음.
혹시 그때 가서 못 가면 어떡해? 네, 나는 그거 안 할랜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봄에는 꽃놀이 가기 좋고 가을에는 단풍놀이 가기 좋은데 봄, 가을에 남편이랑 제가 가장 바쁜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한 번도 그 여행다운 여행을 못 가시는데 이제 현준 씨가 어머니 생신이나 그럴 때마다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여행을 가요. 그러면 엄마 그래도 이 아들이 이렇게 여행 모시고 가니까 좋지 그러잖아요. 그럼 어머니께서 야, 친구들이랑 가는 건 또 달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이랑 아들 며느리랑 가도 좋지만 그래도 친구분들이랑 막 나눌 수 있는 재미난 이야기거리 추억이 있는데 그거를 못 해드려서 지금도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도 어머니가 이렇게 밝게 웃으시는 모습 보면 저는 손주는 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효도인 것 같아요.
아니, 아드님은 그렇게 어머니 여행 모시고 가도 꼭 그렇게 생색을 내세요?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예, 생색 낼 때 또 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확인을 확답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해야 되죠. 예.
네.
그게 제 스타일이에요.
아, 근데 저는, 네, 근데 저는 이런 노래가 떠오르네요. 갑자기. 손주 내 곁에 선 순간 그 손주가 너무 좋아.
아이.
어제는 힘들었지만 오늘은 손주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아, 이런 노래가 딱 떠오르네요. 아, 근데 저희 아버지가 사, 사실 굉장히 집에 들어오면 상남자세요. 무뚝뚝하세요. 예, 네, 말을 말씀을 안 하세요. 그래서 밥 먹자. 이거 딱 끝이에요. 근데 손주가 오니까 갑자기 혀도 짧아져요. 아이고 그랬죠요. 아이고 그랬죠요. 그러는 거예요. 그 손주를 그 손주를 제가 오늘 최초로 공개한다. 네.
와, 이렇게 귀여운 애들을.
너무 이뻐요.
야, 잘생기고 이쁘고.
이뻐.
네. 저 이제 저 저쪽 이제 아들, 예, 저희 동생 아들이고요.
아.
예, 제 딸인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아니, 돌도 안 되는 애가 저렇게 환하게 웃어요.
예.
얼마나 저 우리 우리 저 박일준 씨가 얼마나 애를 잘 봤으면 저렇게 환하게.
야.
아니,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이쁘잖아요. 근데 저 저 저 애들이 와서 또 또 좋은 게 뭐냐면 그동안에 못 느꼈던 가족의 정을 또 느끼기 시작했어요. 뭐냐면 아버지가 딱 들어오시면 야, 아, 뭐 이거 뭐 이런 얘기가 없어요. 딱 들어와서 술 드시고 딱 주무세요.
음.
근데 손주가 딱 오시고 나서 술도 못 드시니까 더 완전 더 결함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손주가
오죽하면 손주가 오시고 나서.
손주는 오는 거죠.
제가 흥분을 하다 보니까, 예, 예, 흥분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예, 그래서 이제 손주가 손주가 온 이후로는 이제 저희가 다 이제 단란해지고 화목해지고 아버지 좋으시지 않으십니까? 솔직히.
야.
그래서 그런지 요즘 좀 얼굴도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 그- 저, 안 좋아진 건요.
네.
손주 때문에 좋아진 게 아니라 놀아서 그래요.
네. 아.
야,